Come on over to my place, turn the sunshine up.
주머니가 두 개 있어서 겹치지 않아요.
Come and fill your cup.
따로따로 분리되어 있어 뽀송함이 달라요.
Sunshine up.
활동성 많은 그날에도 두렵지 않아요.
Dance to your favorite and turn the
내 남잔 트로즈옴므를 입었으니까.
We can make
트렁크의 편안함과 드로즈의 활동성을 합쳤다. 따로따로 받쳐주는 쾌적함, 트로즈옴므. 소중하게 존중받는 기분, 이런 느낌 처음일 거예요. 남성용 기능성 팬티 트로즈옴므. 안 겹쳐져?
분리형 팬티잖아, 진짜.
내가 세트로 사줄까?
세트로 사면 더 싸?
주문 전화 일오구구 삼삼구삼.
주머니가 두 개 있어 겹치지 않는다. 완벽하게 분리되어 있어 통풍이 잘 된다. 활동성 많은 그날에도 두렵지 않다. 난 분리형 팬티 트로즈 옴므를 입었으니까. 트렁크의 편안함과 드로즈의 활동성을 합쳤다. 따로따로 받쳐주는 쾌적함, 트로즈 옴므. 소중하게 존중받는 기분, 이런 느낌 처음이다. 남성용 기능성 팬티 트로즈 옴므.
안 겹쳐져?
분리형 팬티잖아, 진짜.
내가 세트로 사줄까?
세트로 사면 더 싸?
주문전화 일오구구 삼삼구삼.